율법을 설계하신 이가 율법을 완전케 하기 위하여 이 땅에 내려와 율법의 완성을 성화하는 과정 속에 진입하게 하시고 우리 자신을 순종의 그릇으로 이끌기 위함임을 깨닫습니다. 기록된 말씀에 내 생각을 빼고 그 말씀을 기록한 야훼 하나님의 심중을 깨달을 때 모든 말씀 중 각 사람에게 허락하신 것을 다 이루게 될 것입니다. 누구든지 주님의 말씀을 경홀히 대하지 않기를 예수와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주의 말씀을 사랑하여 지키는 자 되며 천국에서 큰 자들이 되기를 우리 구주 예수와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우리의 의가 오직 예수와의 보혈의 피로 깨끗이 될 때 더 세상과 분리되며 선명해지는 거룩의 단계에 들어갈 것인데, 서기관과 바리새인들과 같이 완벽주의자처럼 나를 기준으로 살지 않고 오직 예수님의 의를 의지하는 자 되어 순종하게 하옵소서. 아멘. 할렐루야.